반갑습니다. 먼저 성경 한 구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우리 두레 교육의 기준이 되는 말씀입니다. 2장 52절 말씀 속에 균형 있는 교육, 바람직한 교육, 기독교 교육의 네 가지 기준이 52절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러분, 진작 한 분 한 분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싶었고 또 여러분 자녀들에 대해서 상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첫 학기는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천하지 못하고 뜻만 들이다가 이제 방학 즈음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다음 학기부터는 이제 학교가 궤도에 오르고 정상화되어 갈 준비를 갖추었으니까 나와 여러분들도 좀 더 자주 만나게 될 줄로 압니다. 처음에 우리가 학교를 시작할 때는 숲속 창의력 학교, 창의성을 중심으로 하는 인터넷 중독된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기관으로 시작했습니다. 5년을 참 보람 있는 일을 했는데 두 가지로 인해서 바꾸었습니다. 첫째는 워낙 문제아들이 모이니까 선생님들이 배견하지를 못해요. 우리 아들도 여기에 교사인데 미국에서 코넬 대학 나오고 미국에서 미식축구 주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체력이 좋고 그랬는데 5년 교사하면서 계속 코피 솟고 병원에 가서 링겔 맞고 해서 야, 이거 창의학교 계속 하다가는 아들 잡겠다. 뭐 다른 교사들도 말할 거 없어요. 밤 2시, 3시에 애들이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저 시내 나가서 뒤져보면 2시간을 걸어서 나가서 PC방에 가 있고 이러니까 뭐 교사들이 배견하지를 못해서 야, 이거는 참 장기적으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또 우리 정부에서 이제 좀 그런 방면에 투자도 하는 것 같아서 거기 좀 생각이 달라진 거지요. 두 번째는 우리 두레는 교육에 대한 이상이 있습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하는 기독교적 인재를 기르자. 영적 지도력을 가진 인재를 기르자. 그런 교육의 꿈이 있는데, 그렇게 인터넷 중독된 아이들 와서는 치료하는데 다 소비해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만하고 원래 꿈을 따라서 기독교적 인재를 육성하는 학교로 나가자. 그 작년 중반부터 준비해서 이제 두레 국제학교로, 우리말로는 국제학교지만은 영어로는 두레 International Creative School, 창조학교, 창의력학교, 그렇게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늘 중요시하는 것이 성령의 감동, 성경적인 영감을 받아서 창의력 있는 사람을 기르자. 우리나라는 지하자원이 없는데 좁은 땅에 인구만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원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자원이 지하자원이 있는 것도 북한에 있지 남한은 지하자원이 없고 자원이라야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나라가 뻗어나가려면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창조적인 창의력이 있는 사람, 크리에이티브한 사람이 돼야 개인도 그렇고 나라도 국운이 열려가는 것이다. 뭐 그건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건 뭐 누구든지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교육 이상을 한번 두레 국제학교를 통해서 실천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국제학교 시작하기 전에 시설부터 잘 갖추었습니다. 지난해 저 입구에 있는 우리 종합체육관 기숙사 그 건물을 28억을 들여서 짓고 그 뭐 내부까지 다 해서 한 30억 들였지요. 우리 두레 같은 공동체로서는 큰 투자지요. 우리 공동체로서는 분에 넘치게 전력 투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건물을 짓고 금년 첫 학기의 모집에 여러분이 자녀들을 보내주셔서 나는 열 학부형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참 감사하다. 우리 학교에 믿고 아들, 딸을 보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다. 나는 인생에 내가 지금 79세입니다. 선교를 30세 시작해서 79세까지 한결같이 목회를 해왔는데 지금이 나한테는 9회 말이지요. 젊을 때는 시행착오도 많고 뭐 실수도 많고 갈지자로 왔다 갔다 했는데 철이 들라 하니까 70이 넘었어요. 야, 이건 뭐 내 평생 연습만 하다 끝나나. 이건 아닌데 9회 말이라 생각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해보자. 그 야구를 보시면 9회 말 안타가 있지 않습니까? 9회 말에 또 홈으로 날려가지고 역전승하는 게 있지요. 지금 우리 교사님들이 마침 좋은 교사님들이 그렇게 모였어요. 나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보내준 걸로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로서는 최고의 수준입니다. 우리 교사들이. 우리 교사 같은 교사 수준을 다른 학교는 염두를 못 냅니다. 최고의 교사진이지요. 거기다가 우리가 이사회, 두레마을 학부형들이 삼박자로 합심해서 밀면은 정말 글자 그대로 국제 수준의 인재들이 길러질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첫 학기를 통해서 가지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좀 아멘 해주셔야 되는데. 예. 이번 방학 지나고 2학기부터 이제 제대로, 물론 첫 학기에도 열심히 했습니다만은 제대로 이제 손발이 맞추었으니까 해볼 단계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내가 국제학교 이름을 걸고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관변교육, 우리나라 교육이 이게 문제예요. 교실 붕괴, 교육 황폐, 그런 얘기 쓴 지가 오래됐습니다. 내가 학교를 한번 가봤더니, 고등학교 애들이요, 50명이면 40명은 수업 시간에 이래 자고 있어요. 듣는 애들 한 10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쟤들 좀 깨워가지고 듣게 하지 왜 그냥 합니까? 물었더니, 아이고, 학생 인권보호 때문에 깨우면 안 됩니다. 그건 무슨 소리, 그런 소리 하요. 좀 이상해졌어요. 나라 전체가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교사 인권은 생각 안 해주고 학생 인권만 생각하니 이게 교육이 되냐 이게. 그런데 그래 졸업해가지고 2년 전에 구급공무원 2,300명 뽑는데 시험 친 사람이 27만 명입니다. 27만 3,900명이에요. 구급공무원이라면 동사무소에서 인감증명 떼주고 주민등록증 사본 해주고 이게 구급공무원인데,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 졸업해서 구급공무원 시험에 27만이 시험을 치면 이 나라가 되냐 이게. 그렇게 어렵게 공부해가지고 구급공무원이 뭐냐 이게. 우리 클 때는 어렵고 보릿고개 넘기고 힘들었지만은 공무원은 서로 안 갈라 그랬어요. 뭐 세계 시장에 뻗어나가야지 뭔 공무원이냐. 그런데 너무 이 청소년들이나 부모들이 생각이 좁아졌습니다. 우리 결에는 안으로 오그라들어서는 나라가 안 됩니다. 5대양 6대주로 뻗어야 됩니다. 우리는 세계 수준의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치려는 애들 기르지 말고 제대로 영어 교육시키고 체력을 탄탄히 해서 대학교부터 세계로 뻗어나가라. 미국, 호주, 뉴질랜드, 핀란드, 해외 여러 학교들하고 우리가 자매 맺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하와이 University에서 와서 우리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 여러 이제 세계로 뻗어가게 하자. 그래서 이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어렸을 때 교육적으로 네 가지 균형 잡힌 예수님의 성장이 적혀 있습니다. 예수는 그 지혜가 자라고 지적인 성장이지요. 실력 있는 아이들로 키운다. 천재를 모으려는 게 아닙니다. 보통 학생을 모아가지고 천재처럼 만들어내자. 우리 취지가 그렇습니다. 일반 학교, 민족사관학교 그런 데는 중학교 성적 12 이상 이래 있지요. 나는 IQ 높은 애들 와가지고 공부 잘한다 그거 보다가 보통 사람, 보통 학생들 30명에 15등도 좋고 20등 좋고 보통 학생들을 뽑아서 뛰어나게 교육시키자. 이게 우리의 기본 방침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들어오면 기본 영어 교육 1년 지나면 A, B, C, D 모르고 들어와도 1년 지나면 영어로 교육 들을 수 있도록 그걸 목표로 정하지요. 그러나 영어, 수학, 과학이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체력이요, 체력. 그래서 예수는 지혜가 자라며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키가 자라가며 건강이지요, 건강. 신체적 성장. 우리 학교는 매일 1시간 이상 체육을 합니다. 축구니, 배구니, 배드민턴이든 뭐이든 간에 반드시 남녀 학생 전체가 1시간 이상 필수입니다. 필수. 우리 학교에 와서 체육 시간에 참여 안 하면 안 돼요. 이건 절대적으로 체력. 그래서 이번 학기에도 매일 축구하고 운동했더니 아이들이 많이 충실해졌어요. 운동 팡팡 시키고 잘 먹이고 그러고 체력을 높여서 그 다음에 공부를 해야 되지요. 또 그보다 더 앞에 있는 게 있습니다. 실력과 체력보다 앞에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아들, 딸로 길러야 안 되겠습니까?
지금은 이제 학생들이 착하게 수요일마다 설교 예배 참석하고 하더라고요. 또 월요일 아침에는 내가 꼭 조회를 인도하고 하는데 애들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처음에 수요일 예배 와가지고 뭐 비틀고 하더니 요새는 아주 모범생 돼가요. 애들이 이제 신앙훈련에 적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동안 1학기 때는 월요 채플, 수요 예배 이런 데 우선 틀을 잡았지만은 2학기부터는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 눈높이 신앙교육을 시키자. 내가 그래서 학교 안에 내 이사장실을 준비해놓고 학생 한 명 한 명 불러다가 좀 대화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고민이 있는 애들은 안수도 하고 한 명 한 명 개별 지도를 선생님들과 내가 같이 하려고 그럽니다. 그게 기본이 잡혀야 돼요. 여러분 공부 잘한다고 됩니까? 며칠 전에 뉴스 보셨죠? 정두언 전 국회의원이 자살했지 않습니까? 명색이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찬이 왜 자살을 합니까? 서울 부시장까지 하고 국회의원 3번 했는데 왜 자살을 합니까? 예배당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요. 몇 년 예배당 다녔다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명목상 크리스찬은 많아요. 성경적 신앙, 성령의 감동, 영적인 인격이 성숙, 성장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요, 부모님과 우리 학교가 서로 같이 기도하면서 한 명 한 명 신앙의 기초를 제대로 닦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찬성하시지요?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학생 중에 한 명이 자꾸 담배를 피워서 그것 때문에 선생님들이 회의를 했는데 몇 번 권해도 안 되니까 걔를 집에 보내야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아쉬워서 그 담배를 끊도록 해야지 그걸 담배 끊는다고 내보내면 되겠냐. 그랬더니 우리 선생님들 이야기는 이게 전염성이 있습니다. 지 혼자 담배 피우면 그렇다 쳐도 자꾸 그걸 옆에 권하고 그런 애들이 자꾸 욕하고 분위기를 망가뜨립니다. 아예 우리 학교는 학생들이 막 덜 와도 좋으니까 우리 학교는 담배 피우면 안 된다. 교칙으로 확실히 세웁시다. 그냥 한참 생각하다가 그렇게 하자. 기준이 있어야 돼, 기준이. 교육에는 원칙이 있어야지. 그게 하나하나 자꾸 풀어나가다가는 학생 지도가 이게 기준이 없어지지요. 그래서 우리는 좀 확실한 원칙을 세워서 강력하게 지도하는 게 옳다. 그런 방침을 세운 거지요. 여러분 학부형님들 의견 어떻습니까? 우리 방침이 옳다고 생각됩니까? 예. 옳다고 생각되면 박수를 한번 쳐주시고. 예. 그래서 걔를 내보냈는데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그 소문이 나지요. 소문이 나니까 학생들 담배 안 피우게 하는 학교 소문 듣고 오는 학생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참 원칙이란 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첫째가 영적 기초교육, 둘째가 체력, 셋째가 실력이지요. 우리가 강조하는 과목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영어, 국제학교니까. 졸업할 때는 미국을 가든 뉴질랜드 가든 어디 가든 영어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금년 가을에는 하와이로 단체 여행을 가지요. 단체 하와이 University하고 우리하고 자매가 돼 있으니까 거기 가서 또 단기 훈련도 받고, 또 내년 봄에는 미국 본토에 갈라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같은 거는요, 일상 언어로. 우리 아들이 여기 교감인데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의 뉴욕에 외갓집이 있어서 그리 갔는데, 거기서 이제 지가 혼자서 공부해서 코넬 대학을 하고 그 뭐 좋은 자리 다 안 하고 여기 와서 교사하는데요. 우리가 월급을 많이 안 주니까 아들이 그래요. 아버지, 전 세계 코넬 출신 중에 내가 제일 박봉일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건 아는데 또 제일 보람이 있지 않냐. 어? 내가 그렇게 부자간에 얘기합니다. 이 선생님들과 우리 뒷받침하는 이 두레마을과 학부형들이 삼위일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다 성공 사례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우리가 개별 지도하고 꿈을 길러주고 신앙의 기초를 닦아주고, 그 영어 공부. 우리가 중요시하는 거는 과학입니다. 과학.
그리고 우리가 가능하면 세계 무대 과학계로 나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과학 선생님이 두 분인데요. 한 분은 카이스트 전산학과 나온 여선생님이고, 한 분은 이제 독일 쾰른에서 이제 화학 석사를 받은 아주 프로입니다. 프로. 고등학교 수준의 독일에서 화학 박사 받은 교사가 잘 오기 어렵지요. 그러니까 과학, 저는 가능하면 과학자로 길렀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 위에 보면은 우리 별관이 세 동 있습니다. 컨테이너처럼 지었는. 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동을 다 헐고 거기에 한 2층 과학관을 지어서 대학 수준의 과학실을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 기도 제목이요. 옛날처럼 뭐 어려워도 참고 공부하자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무조건 시설 자체가 일류가 돼야 됩니다. 기숙사도 여러분 오늘 한번 쭉 들어보시기 바랍니다만은 이미 다 보셨겠지요. 기숙사 오지 마음 먹고 지었습니다. 제대로 짓고 제대로 먹이고 제대로 가르치자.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교육, 영어교육, 그리고 세계적인 안목을 넓혀줘야 됩니다. 아까 이제 공무원 시험 치는 얘기했습니다만은 대한민국 좁은 땅에서 구급 공무원 시험 치자 이런 수준은 안 되는 거예요. 세계 무대에 나가지고 한번 기상을 가지고 뻗자. 우리 자녀들을 그래 길러야 안 되겠습니까? 그게 국내에서 교실에 가둬놓고 있으면 안 돼요. 학교 다닐 때부터 매년 두 차례씩은 해외 연수를 해야 됩니다. 학생들, 교사들이. 자꾸 다녀보면서 접해보고 영어 교육하고 그게 아주 체질에 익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학교에서 그렇게 제대로 한번 해보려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 같이 교육하는 학교 밖에 있는 교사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함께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52절에 예수님이 자라실 때 네 가지 교육, 지혜가 자라며 지적인 교육, 키가 자라며 신체적인 건강, 하나님께 사랑받고 영적인 기초, 사람에게 사랑받으시더라. 사회성이요. 사회성, 사회적 성장. 다른 말로는 인간관계, EQ가 높아야 돼.
공부는 잘해가지고 출세했는데 뭐 끝판에 가서 자살해버리고, 공부는 잘했는데 뭐 성질이 쪼다처럼 돼가지고 뭐, 응? 뭐 비실비실하고 제구실 모아 뭐 그거 되겠습니까? 우리 학생들의 담력을 키우고 체력을 키우고 건전한 인격으로 자라도록 해야 된다. 이 누가복음 2장 52절 예수님이 자라실 때 네 가지 성장, 지적 성장, 지혜가 자라며 키가 자라며 신체적 성장, 하나님께 사랑받고 영적 성장. 네 번째 뭡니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회성, 건강한 인간관계. 이걸 맺을 수 있어야 돼요. 이 네 가지 우리가 딱 균형을 잡고 학교를 그렇게 기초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라가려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 학기에 여러분 믿고 자녀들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2학기부터 여러분과 우리 이사진과 두레마을 교사들이 힘을 합쳐서 명품 학교로 발전시켜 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레 국제학교를 여시고 첫 학기에 은혜 중에 잘 마치게 하셨습니다. 유거상 선생님 이하 좋은 선생님들 보내주시고 귀한 자녀들과 함께 한 학기를 잘 보냈습니다. 이제 방학 때 가정에서 마을에서 잘 안식을 하고 2학기부터 신명나게 우리 학교를 일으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부형 한 분 한 분이 자기 자녀뿐 아니라 두레국제학교 학생 전체를 학부모다 생각하고 우리 선생님들과 힘을 합하여 정말 최고의 교육을 실천하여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